요요.
자, 오늘 몇 사람이 잡은 겁니까?
찍어야 돼.
둘이, 그래, 말하고 있는데요.
이야기하고 이거 내 사람 잡았나?
이 매, 제일 큰 거 누가 잡았지?
분명히
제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말도
말해도 되는데.
진영이가 말해라. 그런 거 좋아해.
자, 오글은 안 돼.
<laughs> 네. 얼굴은 안 찍을게.
종이로 자르겠습니다.
네. 네, 칼로 잘 자르고 있군요.
네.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구이를 하고 싶은데.
네, 구이도 해드릴게요.
네네. 예쁘게 잘 잘라주셨네요.
네.
네, 장어는 숯불로 구워주세요.
네.
네. 일단은 정지를 하고 바꾸겠습니다.
깜짝이야. 우리 세상에.
네, 숯불 구이를 열심히 익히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요리를 <laughs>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는 딱 신기하다. 이불만 해도 딱 이불만 해도.
우후, 보이시나요? 맛있어 보이죠? 모이세요, 모이세요. 네네네. 보세요. 이런 난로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스로. 복자 안녕. 복자 안녕.
예쁜 해주고 좀 돌려가지고 여기다 해가지고.
혼자서 사주는 센스.
와, 근데 진짜 너무 안 크네 이거. 잘라야 돼.
그치, 그치. 네, 열심히 맛있는 요리를 하고 계십니다. 손발이 착착 맞는군요. 한쪽에서는 굽고 있고, 자, 옆에서는 맛있게 자르고 계십니다. 저는 먹고 있습니다. <laughs> 3인이 굽고 자르고 저는 먹고 이러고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입니다. 장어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뒤집어 주세요. 네네네. 오, 누가 있어?
고양이가 한 마리 시끄러워
고양이 씨발 대박이다 못하고 원래 이 아들은 여기서 얻어먹는 아들인데.
네. 장어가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양쪽에는 오겹살이 익어가고 있어요. 맛있는 장어 빛깔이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공짜에 하자.
오, 이거 봐봐. 진짜. 오, 이거 봐봐. 오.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빛깔도 장난이 아니네요. 오, 좋아요. 다이어트느라 우리도 못 먹었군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쩔 수 없어요. 네, 금방 잡은 고기로 매운탕을 끓여서 사장님이 뜨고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네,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거 선생님, 딴 거 자꾸 구워 넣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아니, 잡으시고.
그래, 일단 먹어보고 그후에 맛을 내야지.